시월을 준비하며 남다른 성장을 꿈꾸는 여러분을 위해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과 주간별 흐름을 살펴보았어요. 마음에 드는 한 가지를 선택하세요. 오래 고민하지 말고 즉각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카드를 선택하세요. 첫째 주에는 활기차게 성장하게 됩니다. 어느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으며 자신만만하고 열정적으로 활동하며 하는 일마다 부드럽게 진척되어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게 될 거예요. 당신의 개인적인 성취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감과 기쁨을 줄 것이고, 사람들은 당신이 가져다주는 따뜻한 에너지를 보며 이끌리게 됩니다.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게 될 거예요. 당신은 정신적으로나 물질적으로 모두 충만함을 느낄 수 있어요. 만약 이 시기에 새로운 직장이나 승진을 원한다면 긍정적인 태도가 목표 달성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자만하면 안 된답니다. 당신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 때문에 잘하든 못하든 모든 것이 훤히 드러나게 될 테니까요. 둘째 주에도 당신은 여전히 성공적인 삶을 영위하게 될 거예요. 현실적이고 체계적인 감각은 더욱 활성화될 것이며 훌륭한 멘토, 동료, 사업 파트너로서 인정받으며 당신이 마음먹는 모든 일에 매우 유능한 사업가로서 자신의 가치를 드러내게 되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어요. 다만 조금은 마음의 부담이 올 가능성이 있어요. 생각지도 못한 대단한 성과를 얻게 되었지만 사전에 그로 인한 충분한 고려를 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고요. 주변 사람들의 과도한 관심과 칭송이 도리어 당신의 발목을 잡거나 힘들게 하는 등 원치 않는 일들로 부담스러워질 수도 있을 거고요. 이 시기에는 어떤 일에 뛰어들기 전에 신중해야 합니다.
셋째 주에는 모든 것들로부터 떠나 어디론가 피하고 싶어집니다. 열심히 해온 일들이 자신을 위험에 빠뜨린 것 같은 기분도 들 거고요. 그러나 이 시기의 변화는 과거에 당신이 내린 결정의 결과이며 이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무언가를 포기하도록 강요하고 있어요. 미련은 남겠지만 모든 것으로부터 떠나야 할 시기가 찾아온 것 같아요. 어쩌면 스트레스가 많은 업무 기간을 뒤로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더 편안한 업무로 전환되어 평온함을 느낄 수도 있고요. 그러나 프로젝트는 꾸준히 진척되고 있을 거예요. 과거와 비교해보면 오히려 이러한 시기는 환영할 만해요. 또는 최근 당신에게 더 적절한 역할이 찾아온 것일 수도 있어요. 마지막 주에는 결정을 내리기 전에 모든 사실을 확인하세요. 편견 없이 다른 관점도 살펴보면서 독립적이고 신중하게 결정을 내려야 해요. 당신의 연민이나 공감은 오히려 당신의 주의를 산만하게 할 수 있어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확고하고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 당신은 명확한 전달이 더 중요하다고 여길 수 있기 때문에 생각이나 의견을 부드럽게 해야 할 필요를 느끼지 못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솔직함을 기대하게 되고 그런 점들은 자칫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당신은 정직하고 현명하면서도 비판적일 수 있고 어려움에 처한 이들에게는 훌륭한 조언을 해줄 수도 있어요. 당신은 자신의 분야에서 꽤 영향력을 가지게 될 거예요. 당신의 날카로운 아이디어는 효과적으로 전달될 것이며 이것을 강한 공감 능력과 잘 결합할 수 있다면 당신의 정직과 공정함은 주위의 인정을 받게 될 것이며 좋은 평판과 존경을 얻을 가능성이 높아요. 당신의 멋진 시월을 응원합니다. 행운을 빌어요.
첫째 주에 당신은 여러 도전을 받게 될 거예요. 당신은 더 높은 지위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현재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을 증명해야 할 것이고 경쟁에 대비도 해야 합니다. 매우 긴박하고 바빠질 거예요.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도전해오는 여러 일들을 처리할 능력과 힘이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꽤 여유롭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당신은 많은 인내를 해야 할 것이고 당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공격하는 이들을 처리하거나 그들이 넘어서지 못할 만큼 더 높이 성장해야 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일에 헌신해야 하며 명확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해요. 둘째 주에는 여러 일들을 재빠르고 능숙하게 처리하게 될 거예요. 당신은 두 가지 이상의 일을 능수능란하게 처리할 재주가 있는 분이에요. 위태로운 상황이나 어려움이 오더라도 절대 넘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상황에 적절히 융통성을 발휘하여 어떻게든 해결해 나갈 수 있어요. 닥쳐올 모든 문제를 잘 헤쳐나가고 삶을 우아하게 꾸려갈 수 있을 거예요. 이 주간에는 특히 균형 감각이 중요하며 더욱 강조됩니다. 삶에서 흔히 겪는 기복을 이 주간에 더 강하게 느끼게 될 거예요. 그러나 결코 걱정할 일은 아니에요. 주변의 모든 혼란 속에서도 평온할 것이고 이때 찾아오는 혼란은 좋은 방향으로 가게 되어 다가오는 모든 일을 기쁨으로 헤쳐나가게 될 테니까요. 셋째 주에는 모든 행동을 중단해야 할 수도 있어요. 따라서 이 기간 동안 우유부단해질 수도 있겠어요. 실행되어야 할 프로젝트나 당장 긴급하게 행동해야 할 중요한 일이라도 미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는 기다림과 보류의 시기입니다. 이는 성공을 위해 적절한 기회를 기다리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어떤 경우에는 행동을 취하는 것보다 자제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니까요. 기다림, 불확실성, 프로젝트의 일시 중단, 휴식과 같은 시기로 다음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고민할 수도 있어요. 지금은 긴장을 풀고 그냥 있으세요.
마지막 주간에는 모든 상황을 재치 있고 우아하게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협상과 외교에 능하게 되어 주변의 갈등을 이 시기에 더 쉽게 다룰 수 있게 될 거예요. 당신의 매력과 창의적인 해결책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것이며 정서적 유대감과 이해력도 뛰어나게 됩니다. 만약 이 시기에 창의적인 업계의 취업을 고려한다면 분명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은 부드럽고 지혜로운 전략가로 한 걸음 한 걸음 이기는 선택을 하게 될 것이며 느리더라도 차근차근 하나씩 클리어하게 될 거예요. 당신의 멋진 시월을 응원합니다. 행운을 빌어요.